안녕하세요. 성우캡슐의 조성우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약간 법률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상담을 받았는데 어떤 걸 물어보냐면 약사예요. 약사인데 그 약사 원래 여러분 그거 아세요? 그 가장 목 좋은 상가에는 들어가는 업종이 뭘까요? 가장 지하철역 가깝고 막 대로변에 목이 되게 좋아. 누가 봐도 들어가고 싶은 자리야. 그런데 들어가는 업종이 딱 정해져 있어요. 첫 번째, 부동산. 부동산은 자리가 곧 돈이랑 직결되니까 부동산, 또 그 휴대폰 가게, LG 플러스나 KT, 막 SKT 막 이렇게 막 뭐 눈처럼 막 내려오는 좀 화려한 그런 네온 사인 해가지고 영업하잖아요. 그 휴대폰 가게. 그리고 부동산, 휴대폰 가게, 그리고 그 다음에 약국이에요. 약국. 이 세 가지가 가장 목 좋은 자리에 상가를 잡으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그 약사가 그 상가를 보러 온다고 하면서 이제 왕십리에 있는 상가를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, 요즘 생각보다 여러분 왕십리가 되게 그 유동인구도 많고 월세가 비싼 거 아세요? 왕십리가 또 GTX 들어온다고 해서 약간 핫하기도 한데, 왕십리 대로변이요, 전용 평당 한 35만 원 정도 해요. 근데 전용 평당 35만 원이 진짜 그게 웬만한 금액이 아니거든요. 그것도 완전 초역세권도 아니고 왕십리역이랑 상왕십리역 중간 정도에 있는데 한 35만 원 정도 해요. 왕십리가 그만큼 요즘 잘 나갑니다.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 그 얘기가 아니고, 약국이 그만큼 좋은 자리에 들어오는 거를 선호하니까 그 왕십리역이랑 상왕십리역 사이에 있는 이제 건물의 1층으로 자리 잡고 들어오려고 임대차 계약서를 쓰려고 하니까 그 임대인이 뭐라고 그랬냐면, 네, 임대인이 야, 이거 내가 건물 이거 부시고 새로 지을 수도 있어. 대로변 건물이니까 요즘 대로변 건물이고 역세권이면은 그 대로변 건물은 보통 다 상업지에 지어지거든요. 상업지에 지어진다는 건 일반 상업지역. 땅에는 이제 용도지역이 있으니까 그 땅에 아무거나 못 짓는단 말이에요. 뭐 용적률, 건폐율이 다 달라요. 땅에 이제 일반 상업지역이니까 거기다가 보통 초역세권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피스텔을 많이 지어요. 왜냐면 상가는 약간 좀 추세가 하향 추세고, 주택은 사람들이 서로서로 살려고 하니까 오피스텔을 상업지에다가 짓는 경우가 많다고요. 왜 상업지에다 짓겠어요, 오피스텔을? 상업지는 용적률이 막 800%, 1000% 이러니까 높이까지 지을 수가 있어요. 용적률이라는 게 뭐 용적, 미분 적분할 때 적, 쌓을 적자에다 용량, 뭐 용량이 얼마야, 뭐 내가 먹는 우유는 뭐 1000ml 용량이야 그러잖아요. 그럼 용적, 쌓을 수 있는 용량을 용적이라고 하는데, 용적률이 높다는 거는 미분 적분할 때 그 적자, 쌓을 적자거든요. 뭐 적폐 청산한다 하잖아. 적폐. 폐단이 쌓인 걸 적폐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용적.
쌓을 수 있는 용량, 적할 수 있는 용량이 용적률인데 그게 높다는 건 높이까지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피스텔을 일반 상업지역에다가 높이까지 지어서 많이 쪼개가지고 그거를 좀 비싸게 분양한단 말이에요. 그게 요즘 하이엔드 오피스텔이나 막 그런 것들 오피스텔 많이 팔렸다고 하잖아요. 그게 그 얘기예요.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약사가 왕십리역에 있는 1층 상가 좋아서 내가 임차하려고 왔어. 그랬더니 그 건물주 할아버지가 야, 너 이거 좋은데, 그래 좋아 좋은데 나 너 이거 내가 이거 오피스텔로 재개발해가지고 돈 많이 벌고 싶어. 언제 벌진 모르겠는데 나중에라도 이거 내 땅이고 내 건물이니까 내가 이거 부시고 새로 지을 때 되면 너는 그냥 군소리 없이 나가야 돼? 라는 조건을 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러면 약사 입장에서는 아 그래? 아 하긴 저 할아버지 땅이고 저 할아버지 건물인데 저 할아버지가 부시고 새로 짓는다는데 지 땅에다가 지가 새로 비싸게 지어서 오피스텔 분양하겠다는데 뭐 난 나가라면 나가야 되지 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까요? 우리나라 법은 어떨까요? 법에 그렇게 안 돼 있어요. 어떻게 돼 있냐면 여러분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라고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세요. 뭐 네이버만 쳐도 나올 거예요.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. 상가 건물의 임대차를 보호하겠다는 거예요. 제10조 제1항에 보면 임대에 있는 임차인이 임대기간 만료되기 전 6개월부터 1개월까지 계약갱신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 없이는 거절하지 못한대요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10년 요즘은 젠트리피케이션 이런 거 다 그 막기 위해서 내가 열심히 월세 내고 살면서 10년까지는 장사할 수 있게 보장을 해주거든요, 법에서. <clears throat> 그게 여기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10조 1항에 쓰여 있는 거예요. 나 더 살 거야. 나 더 갱신 요구할 거야. 나 갱신할 거야. 임대차 기간 갱신할 거야. 이 얘기가 나 더 장사할 거야 라고 요구하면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은 계속 더 살 수 있게 해준대요. 언제까지? 10년까지. 그러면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나 더 살 거야 라고 해도 야, 이러이러한 사유가 있잖아. 너 나가 라고 하면 나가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아까 그 약사가 나 10년은 장사하고 싶단 말이에요, 왕십리에서. 근데 그 건물주 할아버지가 뭐라고 그랬어요? 야, 너 이거 내가 오피스텔 지어서 재건축할 건데 너 그럼 부실 건데 그때 되면 나가야 돼? 라고 했어요. 그러면 아까 법에서 뭐라고 그랬어요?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10년까지는 장사할 수 있다면서요. 그런데 할아버지는 뭐라고 그래? 야, 내가 내 건물 내가 부셔서 내가 새로 지을 거니까 너 나가 그랬어. 그러면 내 건물 내가 부셔서 새로 짓는 거, 그게 정당한 사유가 되는지를 봐야겠죠. 정당한 사유도 마찬가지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10조부터 10조 1항에 1호부터 7호까지 쭉 있는데 뭐 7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, 이렇게 돼 있어요. 임대인이 다음 각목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목적 건물의 전부를 철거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해서 건물의 점유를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경우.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임대인이 야 철거한다 라고 하면 정당한 사유로 봐서 10년 영업 안 해도 내쫓을 수 있다, 이 얘기예요. 어? 그럼 뭐야, 임차인 뭐야, 어떻게 나가야 돼? 그 약사 나가야 돼? 약사님 나가셔야 돼? 여기 돼 있죠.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로 부실 때 나가야 된대요. 그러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아니면은 안만 부신다고 해도 안 나가도 되죠? 그럼 어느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뭔지 봐봐요. 가, 나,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게 있죠. 임대차계약 체결 당시 공사 시기 및 소요기간. 그러니까 약사랑 임대차계약 체결할 때, 야, 나 공사 이거 내년 5월부터 뭐 2023년 5월부터 2024년 5월까지 보통 1년 걸리니까 1년 동안에 시작을 해서 1년 동안 열심히 공사를 할 거야. 그리고 재건축은 예컨대 뭐 오피스텔로 재건축을 할 거고 또는 아니면 뭐 주택으로 재건축을 할 거니까 너는 지금 상가로 들어오는 거잖아. 너는 들어올래 들어올 수도 없어. 다시 못 들어와. 너 나가야 돼. 이런 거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고지해야 돼요. 나 언제 시작해서 얼마 걸리고 이거를 상가로 재건축할지 오피스텔을 건축해서 돈 되는 걸로 팔아먹을지 이런 걸 확실히 계획을 고지해야 돼. 그러면서 철거한다고 하면 약사는 나가야 돼요. 또는 이제 뭐 안전사고 우려가 있어. 막 무너져. 막 그럴 때도 약사는 나가야 돼. 그리고 다른 법령에 따라 재건축이나 철거가 되는 경우, 이건 뭐 도정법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 막 구역 지정 해가지고 막 재개발 재건축 요즘 막 신통기획이니 이런 걸 맨날 말하잖아요. 뭐 공공재개발 그런 거 되면 나가야 돼. 근데 사실 여러분 그 건물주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막 신통기획 뭐 공공재개발 이런 것 때문에 약사 내보내는 경우 없어요. 그리고 대로변은요, 신통기획이나 이런 거 안 돼. 왜? 대로변 지금 월세 잘 나오고 500만 원씩 받아먹고 있는데 누가 신통기획해서 재개발해서 뭐 하려고요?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막 안전사고 우려돼 막 부서져 막 무너져 막. 근데 콘크리트는요 여러분 50년 100년 돼도 무너지진 않아요. 그러니까 안전사고 우려도 거의 애가 없어요. 그럼 결국은 그러면 뭐 구체적으로 막 내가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할 거고 오피스텔 지을 거야, 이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경우 없죠. 할아버지들 건물주들이 보통 약사들한테, 약사든 뭐 핸드폰 가게 주인이든 부동산 사장님이든 누구든 간에 이렇게 얘기한다고. 어쨌든 내보내고 싶잖아요. 막 자기 월세가 더 오르면은 10년 동안에 월세가 중간에 많이 오를 거니까 빨리 내보내고 새로 임차인 맞추면 돈 버니까 그냥 핑계를 대가지고, 야, 너 이거 부시고 너 부실 거면 부시면은 언제 부실지 모르지만 너 이거 부시면 나가야 돼? 라고 걸어놓는 거예요. 그런 경우는 뭐예요? 구체적으로 계획을 얘기했어요? 뭐 언제 시작해서 뭐를 짓고 얘기 안 했죠? 부시면 나가라. 이거는 계획 고지 안 한 거죠. 구체적으로. 이거 그러니까 정당하지 않아. 또 막 무너져요? 안 무너져요. 가보면 깨끗해요. 그러니까 정당하지 않아. 그리고 다른 법령에 따라서 막 도정법이나 이런 것 따라서 막 재건축되고 재개발돼요. 막 신통기획 공공재개발 막 돼요. 대로변에 있는 상가들이 안 돼요. 왜? 대로변의 상가는 돈이 되기 때문에 신통기획 같은 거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사실상 그 할아버지가 나가라고 하는 건 어때요? 정당한 사유가 돼요, 안 돼요? 야, 내가 부실 거니까 내 땅이니까 나가. 정당한 사유가 안 되죠. 그럼 약사는 거기다 사인을 해. 야, 정당한 사유가, 아니, 그러니까 야, 너 이거 내가 앞으로 부실 건데 부시면 나가야 돼? 라고 하고 당장 그 자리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아, 오케이, 알겠어요. 그렇게 해요. 라고 하고 사인했어.
그런데 할아버지가 와서 야, 부실 거야 나가 라고 하면 아, 내가 사인했어. 그러니까 나가야 되나요? 천만에요. 안 나가도 된다고요. 10년 동안 보장돼. 왜? 정당한 사유가 아니니까. 여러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그럼 이상입니다.